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문호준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컨텐츠 아이디대로 뉴비인척 뉴비인척을 한번 해볼 건데, 일단은 이 계정은 원래 호영이가 썼던, 제 동생이 썼던 계정이라서 어차피 방송을 안 키고 이 컨텐츠를 하면 사람들이 나인 거를 모르기 때문에 한번 뉴비인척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뉴비인 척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방이 중요하거든요. 다른 시작을 들어갈 때마다 뭔가 그 일 대일 방이 있어. 일 대일 방을 들어가서 해야 생각보다 사람들이 잘 낚이거든? 뭔가 관심을 많이 줄 것 같은 방을 가야 된단 말이지. 오케이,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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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조금 봐주세요. 지금 친구 두 명이서 커플라이더 박아놓고 지금 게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대이 해보겠습니다. 이런 방 좋아. 이런 방 어그로 딱 끌 수 있는 방. 드리프트를 감속을 많이 주고, 일단 둘이 일 대일하는 거 구경해줘야 돼요. 나는 일단 못한다는 걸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둘이 일 대일을 구-, 어? 내가 따라가줍니다. 아직도 구슬 타고 다니시네. 해주고 인코스 타줍니다. 막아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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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봉쇄 봉쇄 옹 들어가시. 뭐야? 저기 살았어? 사고회복 피지컬 보소. 한번 막아줍니다. 또? 한번 또 막아주고 인코스 띡! 들어가시고 여기 직부. 오케이. 뉴비는 이럴 수 있어. 어. 뉴비 플레이는 이럴 수 있습니다. 얼른 와. 뭐해? 화났나? 아, 안 달린다. 어, 달리네 달리네. 야, 리타 시켜줄게. 뉴비의 디펜스. 안 온다. 화났. 오케이 오케이. 드리프트 이런 식으로 해주고 뭔가 실수하는 척. 나는 드리프트를 잘 구사를 못하는 척. 그냥 캐리 받은 척. 계속 이렇게 부스터를 꺼줍니다. 좋아요. 따라가줍니다. 또 따라가줄 때는 빡세게 따라가줘야 돼. 어, 나한테 스탑했죠 이 사람? 따라가줄 때 빡세게 따라. 어, 안 당해. 여기? 아, 너 리타야 친구야. 여기 들어가시고 한번 웃어줍니다. 올리타죠? 어, 난 들어가야겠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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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뉴비의 디펜스 어떠, 어떠, 어떠세요? 뉴비인 줄 알았더니 고수였다. 어, 저 고수 아닌데? 제가 문호준 제자예요. 그런갑다 해. 그냥 그냥 그런갑다 해. 그냥 믿어줘 믿어줘. 난 이제 no no라는데? 아! no no하고 도망갔는데? 아, 나 님, 저 조금 봐주면서 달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얼마나 매너해 줄라나? 우와! 카트 유저분도 엄청 착해. 그래, 그러면 저 사람이 어차피 어차피 내 뒤에서 달리거든? 그럼 마지막에 이겨버리자. 오케이, 좋아 좋아 좋아. 착해 착해 착해. 오케이, 톡톡이 못하는 척 부스터 두 개 채워주고, 여기서 일단 감속을 엄청 많이 줍니다. 오, 이 정도면 좋아. 오케이 오케이. 좋-, 아이고, 아씨. 아, 나도 모르게 뉴커팅 해버렸다. 아, 이래서 습관이 무서운 거야, 습관이. 오케이 오케이. 한번 실수해주고. 오, 연타, 오, 연타 찰지는데 저분? 고속연타 오죠? 자, 자, 이제 슬슬 각 잡습니다. 아니다, 마지막에 그냥 오지는 라인 한번 타가지고 그냥 내가 이겨버려야겠다. 오케이, 좋아. 톡톡이 못하는 척. 어, 나는 톡, 오히려 톡톡이 못하는 척이 더 힘든데? 간다. 이제 빵라인 탄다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참, 참아. 한 번만 참아. 한 번만 참아. 호준, 한 번만. 어차피 저 사람이 뒤에 따라오다가 나를 이기려고 할 거거든? 마지막에는. 나도 마지막에 빵라인 타야겠다. 오케이, 좋아. 뉴커팅 한번 해주고 가자. 빵라인. 아, 아, 안 돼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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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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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도를 탄다고? 디펜 이겼죠? 매너 감사합니다. 아, 착하신 분이다 저분은. 원래 이럴 때 막 뉴비들 스탑하고 그러거든? 못해가지고. 근데 저분은 엄청 착하네. 파라곤 있는 것 같은데. 일단은 다른 파라곤이야. 다른 파라곤 한번 보여줘. 이거 맞아요? <laughs> 이거도 예전에 받았는데 제발 좋다고 해줘. 그게 더 낫겠네요. 아, 이거 좋은 거예요? 좋지는 않은데 좋아! 저 이맵 사, 삼십사 초 나와요. 슬슬 이제 깔아줍니다. 그럴 것 같아. 이 분 삼십사 초. 저 사람 뭐지? 어떻게 뭔가 좀 눈치챈 느낌이다 저 사람. 눈치를 챌 수가 없는데? 한번 달려봅니다. 딱 그 처음에 뭔가 자리 잡았을 때부터 느꼈을 거야. 아, 남다르다. 뭔가 감속이 다르다. 일단은 저분을 깜짝 놀래켜주게 최대한 빨리 달려주겠습니다. 기록 보고 일단 일 차, 일 차적으로 놀래야 되거든? 좋아 좋아. 일단 베타 보고 놀랬을 거거든요 분명히.
오케이, 깔끔. 아, 이 정도면 선수급이라 해주겠는데? 솔직히 이 등에서 에론 라이센스가 따라오는데 안 잡힐 정도면 선수급 아니야? 잘 따라와. 삼십이 초를 찍어버렸네. 아, 이렇게 잘 달렸으면 안 되는데 난 삼십사 초 예상하고 있었는데 삼십이 초를 찍어버렸네. 매너 해주셔서 감사해요. 좋아 좋아 좋아. 저, 저 누군지 대충 느낌 오시죠? 아, 이 정도면 알 거야. 뭔가, 아, 컨셉질하고 뭔가 딱 이런 느낌이다. 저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? 구독자가 이천 명밖에 안 되지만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일단 허락 맡았고 이천 명 곱하기 한 삼십사 배 정도 있습니다. 구독자. 아닙니다. 그래도 매너 해주셔서 감사해요. 그래도 착한 분들 많다. 이분 진짜 착하네.